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요즘처럼 예배에 대한 갈증을 깊이 느꼈던 때가 있었나 싶습니다. 한국교회는 전통적으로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새벽 예배를 쉬지 않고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등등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처럼 되지 말고 열심히 모이는 것이 바른 신앙생활의 모습이라 권면해 왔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교회가 질병 확산의 원흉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세상에 본을 보이기 위해서 교회 문을 닫고 예배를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한 신학적인 논쟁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만 다른 것은 차치하더라도 이것이 평생 습관처럼 우리의 삶에 인박힌 것인데 어딘지 모르게 허전하고 공허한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때에 그동안 우리가 드렸던 예배에 대한 생각들을 점검해 보면서 참된 예배란 무엇인가를 다시금 돌아볼 수 있는 기회로 삼는 것이 중요하기에 오늘 미가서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본문은 예배에 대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새삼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사람이 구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이 충돌하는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우리 다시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아멘. 물론 본문의 내용은 당시 사람들의 그릇된 제사의 양태를 꼬집는 말씀이긴 하지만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조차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배를 앞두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갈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제대로 경배할까? 그런 고민과 성찰을 진지하게 하신 분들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저 일상적으로 또 습관적으로 예배를 보고 가는 분들 아마도 더 많을 겁니다. 한때 예배학에서 화두가 되었던 것 가운데 하나가 예배를 보느냐 예배를 드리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보는 게 맞을까요? 예배를 드리는 게 맞을까요?
예배를 본다고 할 때에 보는 것은 일반적으로 객체로서의 예배, 즉 구경꾼으로서의 예배를 말합니다. 반면 예배를 드린다고 할 때에 드리는 것은 주체자로서의 예배, 즉 참여자로서의 예배를 말합니다. 그렇게 보면 예배를 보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드리는 게 맞습니까? 성경을 보면 일반적으로 제사를 드릴 때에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해야 하는 일이 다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로 안수를 합니다. 안수란 말은 히브리어로 스미하라고 하는데 기댄다, 의지한다라는 뜻을 갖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죄를 짐승에게 다 전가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수를 할 때는 단순히 짐승의 머리에 가볍게 손을 얹는 게 아니라 완전히 체중을 실어서 했습니다. 곧 혼신의 힘을 다 해서 안수를 한 거죠. 둘째로 제물을 도살하는 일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낚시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물론 고기 잡는 건 재밌지만 낚시 바늘에 이 지렁이 꿰는 게 싫어서 그렇습니다. 살아서 꿈틀대는 지렁이 뜯어가지고 바늘에 이거 꿰는 것이 생각처럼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릴 적 지금처럼 오리고기가 대중화되지 않았을 때에 아버지가 어디 가서 오리 한 마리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오리고기가 사람한테 그렇게 좋다는 말을 듣고서 한 마리 사온 거지요. 문제는 죽은 오리를 사온 게 아니라 살아있는 오리를 사왔으니 이놈을 잡긴 잡아야 되겠는데 어떻게 잡을 거냐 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칼로 목을 내리치면 된다는데 아버지가 못하겠다는 거죠. 어머니도 요리는 해줄 수 있지만 오리 잡는 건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옆집 아저씨를 불렀더니 옆집 아저씨도 털은 뽑아줄 수 있지만 오리는 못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엌에다가 오리를 한참 동안 메어놓고 먹이주고 키운 적이 있습니다. 오리가 얼마나 예쁘게 생겼던지 말이죠. 생각해 보세요. 지렁이 하나 죽이는 것도 그렇고 오리 잡아 죽이는 것도 그런데 애써 키운 송아지 한 마리를 데리고 와서 도살한다? 그것도 때때마다 절기마다 또 죄가 생각날 때마다 해야 한다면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겁니다. 하지만 제물을 바치는 사람은 그 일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셋째, 가죽을 벗기고, 넷째, 잘라서 토막을 내고, 다섯째, 내장을 씻는 일 모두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했습니다. 그렇게 볼 때에 제물을 가지고 온 사람은 제사의 구경꾼입니까? 참여자입니까? 당연히 참여자인 거죠. 또한 구약의 제사가 오늘날 예배의 원형이 된다고 할 때에 우리는 구경꾼이 되어야 됩니까? 참여자가 되어야 합니까? 너무나 당연하게도 참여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근본 코로나십구로 인해 깊이 느끼고 깨닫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하는 거죠. 서로 만나 악수하고 차도 한잔 마시면서 소소한 대화도 나누고 같이 식사 함께 하면서 얼굴 보고 지내는 것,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지 예전엔 몰랐습니다. 둘째로 예배도 마찬가지죠. 같이 모여서 찬송도 부르고 뜨겁게 기도도 하고 성령 충만 사모하면서 기도에 그냥 앉아만 있어도 절로 은혜가 됐는데 모이는 것이 이렇게 어려울 줄이야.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셋째, 말하는 것도 온전하고 진실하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겁니다. 지금은 어딜 가나 마스크 쓰고 다닙니다. 그리고 되도록 말을 하지 않는 것이 미덕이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쓸데없는 말 많이 하고 상처 주는 말, 무책임한 말, 남의 가슴 후벼 파는 말 많이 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입을 막으셨겠습니까? 한마디를 해도 진실되고 거룩한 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넷째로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나아가는 교회가 돼야 한다는 거죠. 교회가 모이는 것은 결국 교회에서 말씀의 동력을 얻어서 세상으로 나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자 모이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은 전혀 감당하지 못한 채 그저 모이는 일에만 열심을 내서 결국 자기들만의 리그로 만들어버린 게 오늘날 교회의 현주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교회 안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 더 빛이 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모이는 거고요. 때문에 예배는 이곳에서 주일날 모였다고 만족할 게 아니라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풍겨내는 일에 더욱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다섯째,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공동체의 개념이라는 거죠. 교회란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이 말의 뜻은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의 모임 이란 뜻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과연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입니까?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입니까? 라는 질문에 네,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교회의 한 구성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있는 곳은 어디서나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가정이든 직장이든 어떤 모임을 막론하고 부르심을 입은 여러분들이 있는 모임이 바로 교회인 거죠. 지금 실시간 방송을 통해 예배드리는 분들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서 부르심을 받은 이로서의 소임을 갖고 있다면 거기가 교회인 겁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 됨은 예배당 안이 아니라 예배당 밖에서 더욱 분명히 드러나게 되는 거죠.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말의, 말의 태생과 맥락을 같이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안디옥 교회 교인들에게 붙여진 별명이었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는 관점에서 저들이 그리스도를 닮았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른 겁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은 세상 속에서의 역할에 따라 중요하게 두드러지는 거죠. 예전에 불교의 대가 중에 성철 스님이란 분이 있었습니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라 하는 말로 유명세 떨친 분입니다. 이분은 평생 해인사 산속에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불자들이 그분에게 내려오셔서 세상의 중생들에게 가야 할 길을 깨우쳐 달라고 애원을 했는데 그때마다 다 거절했다고 하죠. 한 번은 방송국 기자가 찾아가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왜 한 번이라도 속세에 내려오시지 않는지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때 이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내려가는 것이 어려워서 안 내려가는 줄 아느냐? 내려가는 것이 여기 앉아있는 것보다 훨씬 쉽기 때문에 안 내려간다. 곧 불교는 세상을 등져야 한다는 교훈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반대입니다. 불교는 모든 것으로부터 나만 지키면 됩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변화된 모습을 보고서 제자들이 너무 행복한 나머지 여기다 초막 셋을 짓고 살자고 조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그저 제자들을 데리고 다시 산을 내려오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역지는 산 위가 아니라 인간들이 모여 사는 곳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생각해보면 그리스도인은 산 위로 오르는 것이 더 쉽습니다. 그냥 세상을 등지고 단절하고 나 혼자 수양하는 것, 그게 더 쉬운 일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를 않고 오히려 세상 속에서 악인들을 만나고 그들과 부대끼고 그들과 어울리면서 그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하지만 그래야 한다는 거죠. 제가 목회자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목회의 길이 얼마나 힘드냐고 묻습니다마는 어찌 보면 이게 더 쉬운 일인지도 모릅니다. 세상에서 직장생활하고 사회생활하고 싫은 사람 만나고 그들과 부대끼며 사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더 힘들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또 목회자도 큰 교회 목사님은 큰 목회, 작은 교회 목사님은 작은 목회, 그렇게들 이야기하지만 사실 알고 보면 작은 교회 목사님들이 더 큰 목회를 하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큰 교회 목사님들은 다 파트가 정해져 있고 사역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작은 교회 목사님들은 다 해야 됩니다. 잘하든 못하든 다 해야 됩니다. 설교도 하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심방도 하고 관리도 하고 청소도 하고 물품도 사다 사야 되고 하다못해 등도 갈아드려야 되고 문도 따줘야 되고 그렇습니다. 할머니 집사님 집에 문이 잠겨서 문 좀 따달라고 하는데 못 따주면 우리 목사님 소리 못, 못 듣습니다. 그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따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목사님 소리 듣죠. 그러니 얼마나 큰 목회하는 겁니까? 아무튼 세상으로부터의 고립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란 얘기입니다. 여섯째, 예배는 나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거죠. 그동안 한국교회는 율법적 행위의 당위성을 부여하면서 신앙생활을 가르쳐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율법주의와 교권주의에 젖어든 교인들을 양산해 온 겁니다. 물론 신앙의 형식이 필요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이것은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면 교회 조직이나 의식 때문에 사실 많은 폐단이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수도원에 들어가 은둔해버리거나 혹은 극단적인 신비주의에 빠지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 왔습니다. 특히나 십구 세기 중반 이후에 일어난 무교회주의 운동은 교회 조직이 필연적으로 교회의 교권주의와 형식주의를 초래할 수밖에 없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를 기치로 무교회를 추구한 공동체들이 생겨났습니다. 미국의 플리머드 형제단, 필라델피아 성경학교, 일본의 우치무라 간조, 한국의 김교신 등이 일으킨 무교회주의 운동이 바로 신앙의 형식을 거부했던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물론 이런 경우, 이런 운동에도 그 나름대로의 귀한 사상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인은 눈에 보이는 외형적인 교회 조직을 중심으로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되고 오직 그리스도 중심, 성경 제일주의로 신앙생활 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운동은 많은 지지를 받지 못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형식 없는 신앙은 오히려 무수한 방임과 방종을 낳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한 번도 교회 조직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당시 유대인들의 종교 처소인 회당에 들어가서 무리들을 가르치셨고, 또 베드로를 향해서는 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과 디모데와 사도 바울도 디모데와 디도에게 보낸 편지에서 어떻게 교회 조직을 세울 것이며 그에 따른 교회 지도자를 어떻게 세울 것인지, 그들의 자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교훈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조직이나 의식, 예전과 신조 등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우리는 공감하는 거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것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잘 섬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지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육 절 칠 절 말씀에도 이와 같은 맥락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것을 찾을 수가 있죠. 육 절 칠 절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무엇이냐면 내가 할 때에 내라는 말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내가 번제물로, 내 허물을 위해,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결국 사람들이 드리는 예배의 초점이 나라는 거죠. 나. 예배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인데 그게 아니라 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던 것이 당시 사람들의 예배상이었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지금 우리의 예배에 있어서도 심각하게 고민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바로 이것이죠. 정말 하나님 중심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아니면 나 중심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작금의 현실에서 주일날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포기할 수 있는가 포기하지 못하는가가 단순히 율법적이고 형식적 차원의 그리고 자기 만족의 이유라면 그것은 어떤 경우에도 합리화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반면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에 대한 물음으로서의 응답이라면 그것은 목숨을 걸고서라도 우리가 지켜야 할 일이죠. 팔 절 보세요. 팔 절 함께 봅니다. 제가 읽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본문은 우리에게 예배에 있어서 하나님이 구하시는 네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정의를 행하며 사십니까? 물론 이 정의란 말은 너무 거창해 보여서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소극적 의미로 정직이라고 하는 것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정의는 외치는 자가 적어서 문제가 아니라 정의를 실천하는 자가 없어서 문제인 겁니다. 그렇기에 내 삶의 자리에서 스스로 정직하게 사는 행동들이 이 세상을 정의롭게 하는 거죠. 둘째, 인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사랑은 두 가지로 요약이 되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만 생각하고 이웃 사랑을 소홀히 하기 때문에 형식과 제의에만 집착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셨던 말씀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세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진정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 사랑에 대한 실천이 겸비되어야 하는 겁니다. 셋째, 겸손하게 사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겸손은 나는 할 수 없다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나는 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나는 부족하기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겁니다. 내가 능력이 있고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면 절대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리를 비워두는 것이 진정한 겸손이죠. 게다가 그리스도인의 겸손은 낮추는 차원이 아니라 아주 죽는 차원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겸손이란 자기 죽음을 선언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고 선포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 속에서 늘 자기 죽음을 선언하며 살아야 됩니다. 속상할 때도 나는 죽은 사람이야. 죽은 사람이 속이 어디 있어? 그렇게 선언하고, 손해볼 때도 나는 죽은 사람이야. 죽은 사람이 어떻게 이해 타산이 있어? 그렇게 생각하고, 자존심 상할 때도 나는 죽은 사람이야. 죽은 사람이 배알이 꼴릴 게 어디 있어? 자존심이 어디 있어? 하고 선언하는 겁니다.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죄를 짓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세속적인 정욕과 욕심에 휘둘리며 삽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무디라고 불리울 정도로 유명했던 부흥사 이성복 목사님은 늘 하늘을 보고 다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언제 오실까 하면서 하늘을 보고 다녔다는 거예요. 또 이분은 늘 주먹을 쥐고 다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늘 예수님 손을 붙잡고 사는 마음으로 그렇게 다녔다는 거죠. 길도 평평한 길로 가지 않고 늘 울퉁불퉁한 길로 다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평평한 길은 예수님이 가셔야 하기 때문에 당신은 울퉁불퉁한 길로 다녀야 된다는 거죠. 또 늘 누군가 대화하며 가는 것 같이 보였다고 합니다. 모든 것을 예수님과 상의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창세기 오 장을 보면 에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알듯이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들려진 사람입니다. 도대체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았기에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갔을까?
성경은 에녹의 삶에 대해서 많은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딱 한 가지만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삶인지 우리에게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지요. 결국 하나님이 구하시는 이 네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것들이 율법이나 형식이 아니라는 거죠. 오직 삶이라는 한 단어로 요약이 된다는 겁니다. 곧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는 어떤 특정한 장소에서 행해지는 의식이나 절차가 아니라 어디에서든지 하물며 그것이 교회 밖이라 해도 그곳에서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문을 닫아도 우리의 예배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멈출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참된 예배자로 우뚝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